각막혼탁과 각막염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각막염. 저는 고질적 눈질환 책 네 권을 저술하고 삼십 년째 고질적, 고질적 눈질환 치료를 하고 있는 눈사랑한의원 원장 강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각막혼탁. 각막혼탁의 처음 시작은 어, 강, 안구 건조에서 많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눈물이 여기 눈물샘에서 분비가 돼서 여기 코 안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일 분에 이십 번 눈을 깜빡깜빡 하는 동작에 의해서 눈물이 분비가 됩니다. 근데 안구 건조의 큰 원인은 삼십오 퍼센트가 눈물의 부족, 눈물이 적게 나오는 거. 두 번째가 이 마이봄샘, 육십 퍼센트는 이 마이봄샘에서 분비되는 피지선의 부족, 피지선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 기름이 적게 나오거나 기름샘이 맥히거나 기름이 좋지 않거나. 그래서 수분에 기름이 잘 섞여야 되는데 그거 잘 섞이지 않게 되면 기름이 부족하거나 기름의 질이 나이가 먹어서 좋지 않거나 콜레스테롤 고지혈증이 높아서 기름이 안 좋거나 또는 이제 갱년기 때 열이 확확 오르면서 기름샘이 맥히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안구 건조가 심하게 되면 눈이 이 거칠해집니다. 그 다음에 찌르는 느낌이 듭니다. 눈이 아픕니다. 또 각막에 충혈이 되면서 빨갛습니다. 그러면서 염증이 잘 생기면서 가렵고 아프고 붓는 증상이 생깁니다. 또 안검에는 피지선이 분비가 잘 안 되면서 눈다래끼, 속다래끼, 또 안검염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각막이 시뻘겋다면 이 안에 이 결막이 시뻘겋게 충혈이 된다면 눈 안쪽에 있는 이 정중앙에 있는 각막은 렌즈 같은 조직으로 혈관이 없습니다. 시뻘겋다는 얘기는 혈관이 충혈돼서 피가 몰려있는 상태입니다. 충혈, 피가 가득 찼어요. 충혈, 피가 몰려있어요. 울혈이라고도 합니다. 피가 울체되어 있어요. 근데 각막은 렌즈 같은 조직이라서 혈관이 없기 때문에 투명한 콘택트 렌즈 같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혈관이 없기 때문에 혈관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는 게 아니라 우리 눈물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고 균이나 바이러스 세균들을 씻어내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눈이 바짝 마르게 된다든가 안구 건조가 심하게 되면 조그마한 모래알 같은 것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눈에 이물감이 많습니다. 그게 더 커지면 결석이 생깁니다. 그걸 이제 비비다 보면 눈에 상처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각막에 상처가 생기게 되면 염증이 되게 되고, 염증은 또 상처, 흉터, 또 이런 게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각막염이 되고 염이 혼탁이 되고 혼탁이 돼서 가운데가 심해지면, 주변부 혼탁은 시력장애가 별로 없습니다. 그냥 아 혼탁해요. 그런데 중심부의 혼탁이 심해지게 되면 시력이 안 보이게 되기 때문에 각막 이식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정체 혼탁이나 녹내장 또 부작용으로 발생할 수가 있고 눈 통증도 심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눈을 많이 쓰거나 또는 이제 미용 목적으로 칼라 렌즈 같은 걸 많이 하거나 또는 하드 렌즈를 많이 하거나 또는 렌즈를 넣고 빼는 과정에서 상처가 나거나 또 안구 건조가 심한 상태에서 눈을 비비거나 또 이물질, 미세먼지, 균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각막염의 큰 원인이 됩니다. 항상 눈을, 각막은 혈관이 없기 때문에 항상 좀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눈물로 원래 씻어줘야 되는데 눈물이 잘 안 나오고 뻑뻑하고 이물감이 있고 어, 찌른 느낌, 또 이제 뭐가 이물감이 잔뜩 있는 느낌일 때는 인공 눈물을 자주 갖고 다니면서 씻어주거나 수분 섭취를 자주 해서 눈이 촉촉하게, 또 일반 물보다는 비타민 C가 들어가 있는 캡슐, 그걸 따서 물에 타서 먹거나 오미자나 이런 모과차, 약간 신맛 나는 것들이 비타민 C가 청소하는 데 좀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눈에 이물감이 있고 입이나 코, 눈이 마를 때 약간 신맛 종류를 먹는 게 좋습니다. 강한 빛이나 자외선은 피하고 눈이 피곤하다고 느낄 때마다 양손에서 에너지 충전, 눈을 감고 손에서 에너지를 가득 담아서 이렇게 근무하다가 한 일 분에서 오 분 눈을 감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에너지 충전이 되면서 눈이 많이 피곤하고 순환이 안 되는 상태들이 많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피지 말고, 압박하면 안 되고 피지 말고 이 상태에서 눈을 일 분, 시간 없으면 삼십 초, 그래도 수시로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 수시로 자주 해주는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